7개 있어.
2025년 11월 14일 표고버섯이 끝난 줄 알았는데 이렇게 났습니다. 언제 이렇게 났지? 많이 났네. 하나, 둘, 여기는 쌍으로 나고, 여기도 백화구네. 여기도 있고, 오, 이거 이쁘다. 동그랗게. 여기도 있고, 이놈은 약간 찌그러졌다. 와, 표고버섯이 지금도 나네요. 얘가 제일 이쁜데, 여보?
따야지.
아우, 이쁘다, 이거. 이거 봐.
그렇게.
와, 표고버섯. 이렇게 크게. 와, 표고버섯, 이거 따봐, 한번 여보. 응, 따봐. 끝털이 조금 남기면 좋아.
끝을 남기고, 이고, 이고, 이고.
응, 잘했어. 봐봐.
이렇게.
보여줘봐.
어우, 진짜 좋다.
자, 뒤집어봐. 아, 좋네.
걔 하나도 안 지나갔네.
오케이.
으짜.
요것도 따봐. 한번, 자, 따는 재미를
으짜.
툭 따. 오케이.
얘는 찌그러졌어.
찌그리.
얘 이쁘네.
그놈 엄청 이쁘지?
엄청 이뻐.
잠깐, 잠깐, 잠깐.
응.
아, 따. 오케이.
엄청 얘는 좋다. 그지?
와, 아직 봐봐.
응.
뒤집어봐. 이뻐. 오, 이뻐. 자, 표고버섯 따기 끝.
얘들은 내일 따야겠다.
그만 따.